안녕하세요. 시니어가 행복한 세상의 행복세상입니다. 아직도 전기세를 본인 돈으로 내고 계신가요? 아이고, 6월에서 8월까지 한 달에 최대 10만원까지 지원을 해주는데요. 역대급 무더위에 전기요금은 점점 올라가고 에어컨 하루 3시간만 켜도 전기요금이 10만원을 훌쩍 넘을 텐데요. 그런데 어떤 집은 같은 시간을 켜고도 전기세가 3만원밖에 안 나옵니다. 왜일까요? 차이는 단 하나. 정부에서 주는 냉방비 지원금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입니다. 이건 기초수급자만 해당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65세 이상 어르신, 차상위 계층, 장애인, 영유아가 있는 가정까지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그런데 대부분 몰라서 못 받거나 설마 내가 해당될까? 하고 그냥 지나치시는데 지나치지 마시고 해당되는지 주민센터에 꼭 문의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냉방비 지원에 대해 누구나 쉽게 신청하는 방법, 얼마까지 지원되는지, 어디서 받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잠깐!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전기세 정부 돈으로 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만 65세 이상 어르신, 장애인, 영유아가 있는 가정, 한부모 가정 등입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고령 어르신들은 거의 대부분 대상이 됩니다. 꼭 신청하셔야 됩니다. 내가 해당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되세요. 두 번째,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다른데요. 1인 가구는 약 38,000원, 2인 가구는 약 6만원, 3인 이상 가구는 무려 10만원까지 지원됩니다. 평균적으로 7만원 이상 받는 경우가 많고요. 이 정도면 에어컨 하루 4시간, 5시간 켜도 전기세 걱정이 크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어렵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너무 쉬워요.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가지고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만 하시면 끝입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혹시 자신이 없으시면 자녀나 지인이 대신하셔도 됩니다. 신청 마감은 7월 말까지이니 늦기 전에 꼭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바우처는 기존 전기요금 할인 혜택과도 중복 적용이 되고 고지서에 따로 바우처 할인 항목이 찍혀 나와서 바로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건 기부도 특혜도 아니에요. 이미 세금으로 만들어진 제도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챙겨 받으셔야 합니다. 이번 여름 전기세 본인 돈으로 다 내지 마세요. 정부가 내주는 돈 꼭 받아가시고 덥다고 참지 마시고 시원하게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자주 물어보시는 것 몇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에어컨 없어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을 수 있어요. 바우처는 전기요금 기준이기 때문에 선풍기만 있어도 해당이 됩니다. 둘째, 이미 전기요금 할인받는데 가능한가요?
네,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셋째, 본인이 직접 못 가는 경우 어떻게 할까요? 위임장이 있으면 자녀나 지인이 대신 신청 가능합니다. 꼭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 올여름 더위는 피하고 전기요금 걱정은 줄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챙기셔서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